네, 오늘은 시편 4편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시편 4편은 저녁 예배 때 부르는 노래입니다. 지금 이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다윗이 지금 압살롬이 반역을 해서 그 군대가 쫓아오는 긴박함 가운데서 이 시편을 썼습니다. 그러면 지금 시편 4편 2편에서는 그 다윗과 함께 도망가는 그런 무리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무리들 중에서도 왜 우리는 이런 고통이 있나요? 이렇게 마음속에서 또는 입으로도 이렇게 불만을 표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그런 불만도 듣고 자기 안에서도 그런 것이 이제 올라오겠죠. 불안한 감이 막 올라오고 그런 가운데 어떻게 평안함을 얻었는지. 그래서 지금 잠을 잘 때 정말 하나님의 평안한 가운데 잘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저희한테 알려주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각 사람들의 삶 속에서는 어려움이 다 있어요. 굉장히 극박한 어려움이 있는 사람도 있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지금까지 계속해서 어려운 가운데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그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참 평안함을 찾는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오늘 깊이 묵상하는 그 시간으로 갔으면 좋겠습니다. 시편 4편을 한번 지난 시간에 본 것처럼 다시 정리 한번 하면요. 2절에서 3절은 곤란 중에서도 경건해야 된다. 그래서 입 밖으로 내가 이 불만을 막 내쏟거나 아니면 불안한 가운데 그 불안한 마음을 하나님께 계속 드리고 새 마음을 받는 경험 가운데로 계속 들어가라. 이게 경건한 삶이라는 거죠. 4절에서는 곤란 중에서도 범죄치 말라. 우리가 범죄하는 첫 번째는 내 생각을 말로 다 표현하는 겁니다. 근데 말이 아주 고상한 말이 아니고 내 불안한 이야기, 그 다음에 남을 비방하는 이야기, 이런 것들이 시작돼서 범죄가 일어나게 된 거죠. 그 다음에 5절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불안한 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없앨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 우리는 어려움이 오면 어떻게 하면 이 문제를 해결할까 문제의 골몰을 하는데 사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예배를 드리는 거라는 거죠. 그래서 다윗은 이 예배로 그 불안한 마음을 없앴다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6절에는 얼굴을 간구해야 된다. 이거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두 가지 축복인데, 첫 번째는 곤란 중에서도 이길 수 있는 기쁨을 주신다는 거죠. 하늘이 주는 기쁨. 8절에는 평안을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이걸 경험하고 나서 이 노래를 모든 사람한테 부르도록, 이걸 예배 때 부르도록 한 거예요. 자, 구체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분노가 일어나도 범죄치 말고 여호와의 의를 구하라. 그래서 4절 5절에 보면 너희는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셀라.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지금 보면 요걸 쉬운 성경으로 하면 떨며 범죄치 말지어다. 이것을 화가 난다고 죄를 짓지 마라. 너희는 잠들기 전에 조용히 생각하며 자기 마음을 살펴봐라. 그래서 지금 무슨 말을 하냐면 나한테 지금 어떤 안 좋은 이야기를 하거나 비방하는 말이 나오면 화부터 나잖아요. 그 화를 내지 말라는 거예요. 거기부터 죄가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이 화가 나는 이유가 뭘까? 그걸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래요. 그러면 원인이 나타나고 그 다음에 해결 방법이 나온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 곰곰이 생각을 안 하고 그냥 화부터 낸다는 거예요. 자, 화가 나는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라. 에베소서 4장 26절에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그래서 화를 내는 것, 분을 내는 것은 마귀로 틈을 준다는 거예요. 그 다음부터 걷잡을 수 없이 형제를 미워하고 생각으로 형제를 죽이는 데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화가 나는 거 원인부터 내가 곰곰이 생각하면 그 화를 하나님께 드리고 새 마음을 받는 경험까지 갈 수 있는 것을 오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분이라는 건 뭐냐면 오르기조라고 원어로 이야기하는데요. 이건 격분하다. 그래서 악의를 가지고 남을 해치고자 하는 지속적인 분노예요. 우리가 분노가 올라올 때는 내가 제어가 안 되잖아요. 다른 거 생각해도 그 화가 막 올라오는 그걸 바로 분을 내어도 분이라는 거죠. 그래서 한문으로 보면 분노라고 있는데 이게 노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계집녀의 오른손 우자예요. 오른손 우. 그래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종을 마음대로 할 수 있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게 종노자거든요. 종노자. 그러면 무엇을 의미하냐면 본성의 종처럼 끌려가는 행동을 이게 노라고 이야기합니다. 분. 그래서 내가 지금 분이 막 올라오는 것은 본성에 지금 내가 종처럼 끌려가고 있다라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이 화의 뿌리는 그 밑바닥에 보면 어디에서부터 올라오냐면 사단이 화의 뿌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 갈라디아서 5장 19절에서 21절에는 죄의 열매가 있습니다. 죄의 열매는 육체의 일은 현저하니 곧 음행과 원수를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냉과 방탕함과. 그래서 내가 분이 막 올라온다는 건 지금 죄의 열매가 막 올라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죄의 뿌리가 있잖아요. 하나님, 저 이 분 좀 안 내게 해주세요. 이런 건 열매만 딴다는 거예요. 열매는 따봤자 또 열리고 또 열리고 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그동안에 기도를 잘못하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저 이렇게 화가 나는데 이 화 좀 없애게 해주세요. 이런다고 없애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뿌리를 찾아가야 해요. 뿌리를. 그 뿌리는 뭐냐면 바로 자존심이라는 거예요. 뿌리가. 인간이 최초의 반란자 편에 서기로 선택하는데 그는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를 하나님께 불순종하도록 유혹했다. 가라지는 자기 증식을 하는데 이는 그들이 가라지를 뿌리고 모든 죄의 뿌리 곧 마귀와 함께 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죄의 뿌리는 마귀라는 거예요. 그럼 마귀가 우리 눈에 안 보이잖아요. 이걸 구체적으로 뭐냐? 죄의 뿌리는 사단, 마귀라고 하는데 이게 사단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할 때 죄의 뿌리를 없애달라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죄의 열매만 자꾸만 없애달라고 하니까 그때뿐인 거예요. 그리고 진짜 뿌리가 드러나지 않으니까 계속해서 그 상황이 오면 또 화가 나고 또 화가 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죄의 뿌리를, 지금 다윗은 죄의 뿌리를 없애는 기도를 하고 그 응답을 받았어요. 우리는 그 경험 가운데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럼 죄의 뿌리는 뭐냐? 이사야서 14장 13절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무별 위에 나의 보좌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집회의 산 위에 좌정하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 지극히 높은 자와 비기리라. 그럼 여기서 13절 한 귀절에 내가, 나의, 내가. 그래서 나를 자꾸만 이야기를 거론합니다. 그러면 이게 뭐냐면 우리가 스스로 자 존경할 존, 마음심, 자존심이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어떤 화가 났다라는 건 그 원인에 내 자존심을 지금 건드렸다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내 화를 없애주세요가 아니고 나한테 이 자존심을 건드렸는데 이 자존심을 저는 하나님께 드리고 싶습니다. 이 자존심을 새 마음으로 좀 바꿔주세요. 이 간절한 기도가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보면 루스벨은 그리스도에 대한 시기심을 극복하지 못하고, 그러면 자존심에 대한 것이 올라오는 건 시기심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시기심. 그래서 내가 지금 화가 막 올라온 건 자존심이 상했고 시기심이 부추기 돼서 화가 지금 올라왔다. 이 원인을 한번 찾아보라는 거예요. 그리고 더욱 마음이 굳어졌다. 자신이 소유하고 있는 영광에 대한 자존심이 최상권을 잡고자 하는 욕망을 자라나게 하였다. 그래서 자기의 자존심, 자아를 높이려는 마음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예요. 말씀에 순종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화날 일들을 사탄이 엄청나게 허락을 해요. 사탄이. 왜 그럴까요? 계시록 12장 17절에 용이 여자에게 분노하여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그래서 이게 우리가 예언적으로도 이야기하는데 우리가 보편적으로는 우리한테 지금 적용해야 돼요. 용이 분노하여, 이 분노를 누구한테 지금 계속 주고 있냐면 여자의 남은 자손, 그 자손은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로 살려고 몸부림치는 자들한테 이 분노를 계속해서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분노는 화가 치밀어 오르는 거죠. 화가 치밀어 올라요. 근데 이 화를 왜 주냐? 야고보서 1장 19절에 쉽게 화를 내지 말기 바랍니다. 화를 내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의로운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의로운 삶을 살고 싶은데 살 수 없게 하는 아주 좋은 것이 화라는 거예요. 화. 사단이 너무나도 잘 알기 때문에 의롭게 살고 싶은 사람한테 화가 나는 일들, 자존심을 건드리는 일을 계속해서 허락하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모르고 자존심이 상하면 아, 의롭게 살아야 되니까 하나님 저 이 화 좀 없애주세요. 거기만 기도를 한다는 거예요. 그 뿌리를. 제 자존심이 상하고 있습니다. 이 자존심 제 거 아닙니다. 하나님 이걸 없애고 싶은데 없애지지가 않아요. 하나님께서 정말 새 마음으로 창조해주지 않으시면 저 이 자존심 버릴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이거 좀 해주세요. 하고 매달려야 된다는 거예요. 기도가 달라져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서 화라는 것은 오르게라는 원어인데요. 강한 내적 열정을 나타내는 가장 인상적인 표현인데 일시에 쏟아져 나오는 진노를 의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거룩하게 살려고 하는데도 화나는 일이 있으면 제어가 안 돼요. 그러니까 그냥 폭발하는 거죠. 폭발. 그러면 사람들이 그걸 보고 야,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저래? 난 너 때문에 교회 안 믿겠다. 예수님 안 믿겠다. 이렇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더 좌절이 들어가고. 근데 우리가 정말 이 화가 내 것이 아니라는 것을 진짜 인지하면 빨리 피하게 되거든요.
자, 이 화는 아무도 컨트롤할 수가 없어요. 오로지 성령의 불로만이 이걸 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는 지옥 불에서 올라오는 것이기 때문에 성령의 불 외에는 끌 수가 없어요. 이걸 우리가 인지를 해야 돼요. 자, 화가 나면 입 밖으로 나오게 된다. 야고보서 3장 5절입니다. 이와 같이 혀도 작은 지체로 되 큰 것을 자랑하도다. 보라, 어떻게 작은 불이 어떻게 많은 나무를 태우는가. 혀는 곧 불이요 불의의 세계라. 혀는 우리 지체 중에서 온몸을 더럽히고 생의 바퀴를 불사르나니 그 사르는 것이 지옥불에서 나느니라. 그래서 이 화는 지옥불에서 올라오는 불이에요. 불. 내가 그걸 컨트롤할 수 있나요? 우리가 흔히들 사단이 속이는 게 뭐냐면 화는 참을 수 있어. 세 번 참으면 살인도 면할 수 있어. 그래서 참을인 세계. 그걸 이야기하거든요. 화는 지옥불이기 때문에 우리가 컨트롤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의 죄된 본성에는 화라는 화약고가 숨겨져 있다. 상대방이 화를 내게 되면 그 화약고에 불이 붙게 된다. 모든 물질은 총량의 법칙. 총량의 법칙이라는 건 일정량이 차면 멈추는 법칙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불이 나도 일단 이 집이 다 타면 불이 꺼지잖아요. 그게 총량의 법칙이라는 거예요. 하지만 화는 이 법칙에 적용이 되지 않고 화를 내면 낼수록 더욱 커지고 더 많이, 많이 번지는 것이 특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화나는 마음으로 사람들한테 전달이 되잖아요. 그럼 듣는 사람도 화가 막 올라와. 그리고 그 화 때문에 또 막 말하다 보면 화가 더 붙고 더 붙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조심해야 될 게 내 마음에서 지금 화가 올라오면 입 밖에 내면 안 돼요. 그걸 진짜 하나님께만 매달려야 돼요. 그걸 다윗이 조금 이따 이야기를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15절에는 삼가 누가 누구에게든지 악으로 악을 갚지 말게 하고. 그래서 나하고 뭔가 좀 안 맞아. 그럼 막 화가 올라오죠. 그래서 상대방한테 그 화나는 마음으로 그걸 이야기해. 그게 악으로 악을 갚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너희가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19절에 성령을 소멸치 말며. 이거는 성령에 의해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NIV 성경에는 성령의 불을 꺼트리지 말라. 꺼트리지 않는 건 어떤 거죠? 매달리라는 거예요. 매 순간 성령 하나님께. 그래서 성령의 불 외에는 이 화를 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착각하고 있어요. 내가 뭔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 해야만 성령의 불을 받을 수 있는가? 우린 성령 충만하고 싶은데 어떻게 받을 수 있냐 이거죠. 그걸 이 시편 4편에서 지금 다윗이 우리한테 제시하고 있어요.
먼저 성령의 불을 받을 때 화를 우리가 없앨 수 있는 가장 첫 번째 단계는요, 화는 내 것이 아니라는 인식을 먼저 해야 돼요. 내 것이라고 생각하니까 내가 컨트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거든요. 아니에요. 이건 지옥불에서 올라오는 거기 때문에 스스로는 해결할 수 없다라는 걸 인식할 때 하나님을 찾게 돼 있어요. 그래서 화가 올라온다는 것은 뭐가 부족하다? 성령님을 지금 찾지 않고 있다라는 거예요. 보면 요한일서 3장 15절에 형제를 미워하는 자마다 살인하는 자니, 미워함이만 해도 살인하는 자예요. 그 화가 올라온 거죠. 자, 살인하는 자마다 영생이 그 속에 거하지 아니하는 것을 너희가 아느니라. 너희가 안 돼요. 어떤 거요? 영생이 거하지 않는 것. 그럼 영생이 거한다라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것. 우리가 영생은 하나님만이 가지고 있는 하늘의 속성이에요. 그 속성이 나한테 지금 없다라는 거예요. 그럼 속성을 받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령 하나님께 매달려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시편 4편 5절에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뢰할지어다. 여기서 그 화를 없애는 방법이 바로 의의 제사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럼 의의 제사는 뭐냐? 시편 51편 19절에 그때에 주께서 의로운 제사와 번제와 온전한 번제를 기뻐하시리니 저희가 수소로 주의 단에 드리리이다. 여기서 의의 제사와 의로운 제사. 근데 또 뭐를 드리래요? 번제와 온전한 번제. 온전한 번제는 기뻐하신대요. 그러면 온전한 번제는 뭘까요? 나의 모든 마음을 온전히 태우라는 거예요. 태우라는 거. 온전히 매달리라는 거죠. 그럼 의로운 제사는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시편 51편 17절에 하나님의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그래 네가 뭔가 해결하고 와라. 뭔가 조금이나마 노력을 좀 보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 전 이 화를 도저히 참을 수가 없어요. 제 자존심을 건드려서 이거 도저히 안 됩니다. 하지만 전 이거 갖고 싶지 않아요. 이게 상하고 통회하는 심령이라는 거예요. 이걸 하나님께 토로하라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께서 10절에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걸 이루어 주신다는 거예요. 정한 마음으로 창조해 주신다는 거. 얼마나 감사가 돼요. 대적의 공격과 마음속 의심을 극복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시편 4편 6절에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그래서 지금 다윗하고 같이 가는 무리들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이렇게 우리가 쫓기고 있는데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을 따르던 자들 중에 자기의 운명의 회의를 품은 자들의 연약한 탄식의 말을 다윗이 인용한 구절이다. 이들은 인생에서 좋은 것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다만 자신들의 절망적인 처지만을 바라보고 탄식하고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시험을 받고 있나요? 그러면 그 시험을 내가 바라보는 게 아니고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지금 많은 사람들, 대다수의 사람들은 시험을 바라보면서 절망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절망하고. 그래서 여기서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이거는 민수기 6장 25절 26절에 제사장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할 때 하는 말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 우리를 보호하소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보호하신다는 약속을 받았던 거예요. 그래서 이걸 항상 예배 시간에 다윗이 들었던 거예요. 그래서 그 말씀을 상고하면서 이 시를 쓴 거죠. 다윗은 마음속에 일어나는 회의를 극복하고 계속 주변에서 너 그게 하나님이 없는 거야. 이렇게 너 믿음 잘못된 거야. 자꾸 이런 이야기 자꾸만 들려올 때 하나님을 바라본다. 그는 눈에 보이는 대적들의 공격을 피해야 하는 동시에 마음속에 일어나는 의심의 생각들을 극복해야만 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이 여기서 저를 해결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이런 의심들 있잖아요. 왜 주변에서 자꾸 그 의심하는 말들을 듣기 때문에 의심이 생기는 거죠. 그가 이 의심의 생각을 물리칠 수 있었던 근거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었다. 이 말씀을 예배 시에 누차 들어왔었던 다윗은 곤경에 처하게 되자 이 말씀을 기억하고 의심을 물리치게 되었다. 말씀을 상고한 거예요, 계속. 어떤 기쁨을 맛볼 수 있는가? 4편 7절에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래서 이제 다윗은 새 마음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의 용서하는 마음을 받게 되니까 지금 이 문제에 대해서 골몰하면서 막 좌절감이 있는 사람들한테 이 기쁨을 나눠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시는 정말 그 영장으로 가는 노래, 그 예배 시간에 공중한테 다 이 시를 불러라 라고 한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저희의 곡식과 새 포도주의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거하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시니라. 그래서 어떤 기쁨을 맛봤을까요? 요한복음 15장 11절입니다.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름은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환영 가운데 내 이 기쁨을 너희한테 주겠다라고 하신 게 아니고요. 진짜 외부적인 핍박이 엄청나게 많았을 때, 그리고 곧 사랑하는 제자 중에 한 명이 나를 팔 그런 것을 알고서 말씀을 하신 게 내 기쁨이라는 거예요. 이 기쁨이 뭘까요? 이렇게 나옵니다. 당신에게 사랑과 동정이 흘러나와 영혼의 성전을 깨끗하게 하며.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예수님의 그 사랑을 깊이 깨닫는 자들은 영혼의 성전을 깨끗하게 된다는 거예요. 그 깨끗하게 된 사람들이 품성을 당신과 같이 변화시키게 되리라는 것을 예수님께서는 그걸 봤어요. 그리고 성령의 능력으로 무장된 진리가 나아가 정복하고 또 정복하게 될 것을 생각하시고 기뻐하셨다. 그래서 그 변화된 그 기쁨을 사람들한테 나눠주고 하나님께 돌아오는 그 사람들이 점점 늘어나는 것을 예수님께서 보신 거예요. 그래서 이 기쁨이 정말 충만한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지금 죄 가운데, 세상 걱정 가운데, 그리고 내가 화가 올라오는 가운데서 정말 하늘의 기쁨을 딱 맞이하면 이 성전이 깨끗해지고 새 마음을 받는 경험은 세상이 주는 어떤 기쁨보다 더 기쁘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지금 얽매여 있는 사람한테 이 방법을 알려주고 싶은 충동이 생기죠. 그러면 예수님이 기뻐하는 그 마음이 나한테 오는 거예요. 그 사람이 변화되는 모습을 보면 너무 감사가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기쁨 가운데 다윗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이 노래로 정말 새 마음을 받는 경험, 하늘이 주는 그 기쁨을 우리 맛볼 수 있다. 그래서 다윗은 정말 평안히 눕게 된 거예요. 아무리 적이 쳐들어와도 이 기쁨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를 보호하신다는, 그리고 나를 인도하신다는 그 확신 가운데 살게 된 거예요. 그 하루를 보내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 저녁 때 이걸 우리가 묵상하면서 정말 오늘 하루 나한테 화가 막 올라왔을 때 내지 말고 정말 이 화의 근원인 자존심을 상했다는 거, 이 자존심 정말 버리고 싶잖아요. 버리게 하시는 하나님의 섭리라고 생각하고 감사함으로 받자라는 거죠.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 아버지, 저희가 하루를 살 때 화나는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이 화를 없애달라고만 기도를 했습니다. 하지만 없애달라고 기도해도 또 화가 올라오고 같은 환경에서 또 화가 올라오는 이유는 그 화의 뿌리가 무엇인지 저희가 잘 몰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화가 올라오는 것은 우리 저 밑바닥에 있는 이 자존심 때문에, 자존심을 건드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희가 앞으로 기도할 때 화를 없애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자존심을 예수님께 온전히 드리고 십자가에 온전히 못 박는 그 경험 가운데로 저희를 인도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기를 갈망합니다. 저희가 화가 날 때 정말 욱하게 화를 내지 말고 예수님을 온전히 붙들면서 새 마음을 달라고 매달리는 그런 삶으로 저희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